안녕하십니까, 백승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입주할 수 있는 전국 최저가 아파트 충남 서산 대산지구 아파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회사 보유분으로 특별 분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총 9개 동 구성에 주거 편의시설을 위한 커뮤니티 센터와 주차 공간까지 넉넉한 지하주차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주거 만족도가 생각보다 더 높다고 합니다. 분양가는 저층 기준 25평 1억 7천, 1억 8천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오늘 제가 소개할 35평 방 4개 구조는 2억 4,300만 원으로 평수 대비 전국 최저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현장에 대해서 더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이 대산지구는 이 지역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생활권이 꽤 좋다고 합니다. 자녀들 도보 통학 가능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군이 배정이 되어 있고요. 대형마트부터 은행, 버스터미널, 행정복지센터, 다이소 등등 각종 상업시설이 반경 500m 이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단지 입지로만 봤을 때는 꽤 좋은 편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임대 수요조차 풍부하다고 합니다. 대산 쪽 산업단지에 현존하는 70여 개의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갖춰져 있고요. 2027년까지 대산 대규모 스마트 산업단지 조성이 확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마 추후에도 집 수요도 풍족할 전망입니다. 또한 각종 도로들과 고속도로들이 현재 착공 중에 있거나 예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교통편 같은 경우에는 지금보다는 더 좋아질 전망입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세대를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 보시겠습니다. 가시죠. 자, 35평 방 4개짜리 구조는 지금 잔여 세대가 딱 한 세대밖에 안 남아 있어요. 그래서 제가 2층으로 올라왔고요. 자, 세대 현관 먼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의 전체적인 모습이 될 텐데요. 사이즈 적당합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해서 신발 수납장이 총 6칸 확보가 되어 있어서 많은 신발도 수납 가능할 것 같고요. 중문은 따로 없네요.
자, 그리고 이 35평 방 4개 구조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는 그런 선호도가 높은 그런 구조입니다. 자, 이쪽 메인 욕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파트의 욕실이라서 그런지 대형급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욕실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넓습니다. 그리고 욕실 옆에 갖춰진 첫 번째 침실 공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봤을 땐 알파룸을 제외한 모든 침실에서 가장 작은 방이 될 텐데 전혀 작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점은 이 앞에 붙박이장이 4칸 확보가 되어 있어서 따로 장을 짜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온도 조절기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침실 공간 보시기 전에 알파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알파룸이에요. 알파룸이지만 방이 작진 않습니다. 네, 그냥 흔히 저희가 생각하는 그 작은 알파룸 공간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사이즈 넉넉합니다. 창문도 널찍하게 갖춰져 있어요. 그리고 건너편에 자, 세 번째 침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침실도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너무 넓습니다. 네, 창문도 널찍하게 설치를 해 놓은 모습이고요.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한쪽으로 해서 붙박이장 4칸 확보되어 있겠습니다. 자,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선호도가 높아요. 왜냐하면 알파룸 공간을 제외한 나머지 침실 공간에 모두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복도 끝쪽으로 해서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또한 키 큰 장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 뭐 청소 도구용품 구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복도로 이렇게 지나면 정면에 안방 공간 보여지고요. 그리고 넓은 디귿자형 형태로 된 주방과 그리고 널찍한 거실이 확보가 되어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사이즈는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시공된 샤시는 LG 샤시이고요. 거실 창문 기준으로 남동향입니다. 그래서 해가 이렇게 안쪽까지 들어오는 게 아마 보여지실 겁니다. 지금 제가 2층 세대를 촬영을 하고 있음에도 이렇게 해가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일조량이 굉장히 풍부한 것 같고요. 그리고 동 앞쪽으로 해서 막혀 있는 게 없는 탁 트여 있는 그런 동이다 보니까 더욱 해가 깊숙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자, 너무나 좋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탁 트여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정문 앞에 있는 그런 동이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아트월 자리도 이렇게 여유 있게 설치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 해서는 다용도실, 두 번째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안방까지 연결이 되는 그런 다용도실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안방 보여드릴 때 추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어서 주방 공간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의 널찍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 선호도 높은 주방의 모습이고, 따로 식탁 자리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4인 식탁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는 냉장고 자리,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장 갖춰져 있고, 수납 공간, 수납장이 키 큰 장으로 해서 3칸 확보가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은 전혀 부족하진 않은 모습이에요. 자, 메인 주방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디귿자 형태의 구조, 너무나 좋아요. 동선이 좋죠? 그리고 이렇게 대형 후드 갖춰져 있고 LG 디오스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밑에 광파 오븐 갖춰져 있고 주방 TV랑 그리고 환기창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요. 싱크볼도 넓은 싱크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의 모습을 봤고요. 자, 바로 이어서 다용도실 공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천장부터 말씀드리자면 빨래 건조대 갖춰져 있고 그 중앙에는 1등급 보일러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해서는 긴 선반장 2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면적을 싹 보여드리자면 일단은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래서 단차가 있는 이 공간에다가는 세탁기랑 건조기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 냉장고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앞쪽에다가 냉장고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용도실 공간이 굉장히 넉넉했습니다. 자, 이제는 안방으로 넘어갈게요. 자, 35평형 방 4개짜리의 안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사이즈 너무나 좋아요. 사이즈도 좋고 채광도 좋고요. 자, 바닥 면적 확인하실게요. 예, 아무래도 안방이다 보니까 더 넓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거실과 연결이 되는 다용도실 공간, 두 번째 베란다죠. 네.
공간도 잘 갖춰져 있고 위에 이렇게 빨래 건조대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여기에다가 빨래 널으시면 잘 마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옆에 파우더 공간, 드레스룸 공간 보실게요. 화장대는 기본적인 화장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자, 이렇게 수납장이 많아서 화장품도 많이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쪽에는 드레스룸 공간의 모습입니다. 자, 안방 드레스룸 공간이다 보니까 확실히 널찍하네요. 예, 환기 창문도 잘 갖춰져 있고요. 디귿자 시스템 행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넓어서 한 성인 두 분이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 안방 욕실이죠. 안방 욕실에는 일체형 비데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도 갖춰져 있고 욕실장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예, 되게 넉넉해요. 그리고 샤워실 공간도 이 정도 수준이면은 제가 봤을 때는 두 명이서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사이즈예요. 코너 선반, 샤워기 위에 힘펠 제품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5평 방 4개 구조 타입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할 텐데요. 이 타입은 지금 잔여가 딱 하나밖에 안 남아 있어요. 그래서 방 4개를 찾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빨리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타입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